배우자가 바람을 핀다, 이런 문제는 아주 깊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순간의 본능에 의해서 주기적인 바람을 폈다는 것은 상대방의 영혼을 죽이는 것이 되고요. 또한 그 인생을 망치게 되거든요. 결혼은 배려심과 희생, 존중이 필요한데 자기 중심적인 면이 강하여 본인의 혼자는 못 견디는 외로움, 이런 애정 결핍으로 인한 충동으로 바람을 피는 분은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충동 조절이 안 되는 분은 정신질환에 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담한 사연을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상담 내용을 보면요, 이 문자로 들어왔어요. 남편 나이는 60세이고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바람을 폈어요. 그 이후로 별거까지 했습니다. 다시는 바람을 안 핀다고 믿어달라고 싹싹 빌기에 재결합을 했는데 제 버릇 개못 준다고 간통죄 폐지 후 아예 대놓고 바람을 핍니다. 참고 또 참고 이제는 인내심도 한계가 도달해서 포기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상간녀가 남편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안 살고 싶은데 자식놈을 보면 아직 결혼을 안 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죽지 못해 살아갑니다. 스님의 조언 부탁드려요. 아이고, 힘내시고요. 생각 같아선 두 연놈을 지하실에다가 가둬놔 꽁꽁 묶어서 석 달 열흘 동안 패주고 싶네요. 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시고 지혜와 명철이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환경 속에 살아가는 가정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상담을 많이 해요. 요즘 결혼 적령기는 옛날보다 늦어져서 30대에 결혼을 많이 합니다. 연애할 때는 모르죠. 결혼 후에 나에게 닥칠 문제는 전혀 생각 안 나고 그저 애틋하고 금방 봤는데 또 보고 싶고 물고 빨고 그 좋던 사랑의 유효기간은 3년 정도 간다고 합니다.
또한 같이 살다 보면 연애할 때 그토록 자상하고 애교 많던 배우자가 본래의 성품이 서서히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에요. 여기서 또한 아무 대책 없이 아이가 태어나 생전 경험해보지 못한 초보 엄마가 되어 더욱더 예민해지고 모든 것이 아이에게 집중이 되어 몸과 마음이 바빠지어 하루가 정신없이 돌아가니 당연히 부부관계까지 소홀해져 부부간의 틈이 서서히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여자분은 직장이 없으면 더욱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절망감, 평생 나의 꿈도 못 펼치고 아이들 뒤치다꺼리나 하고 직장이 없으니 미래에 대한 두려움, 남편한테도 자괴감이 생기면서 우울증에 빠지게 됩니다. 여기서 지혜로운 자는 아이를 키우는 핑계로, 결혼한 핑계로 직장을 그만두면 안 되는 것이에요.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남자 또한 성격이 단순해서 힘든 직장 생활에서 집에 들어와 보니 아이들 키우다 보면 집안이 엉망일 수도 있는데 하루 종일 집구석에서 뭐 했냐 그걸 트집을 잡고 아이들 케어로 잠자리 소홀해진 부인에게 개무시나 했다고 자기보다 아이에게 신경 쓰는 아이를 오히려 질투를 해가며 이것이 발달되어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폭발하여 서로의 육두문자를 쓰고 막 나가는 것입니다. 겨우 친정하고 잠들만하니 남편 카톡에 오빠 뭐해, 나 심심해, 보고 싶어 이런 문자를 보면 그동안 아이 때문에 참고 살았던 서러움이 한꺼번에 밀려와 차마 남편 보는 데서 울지 못하고 화장실 가서 펑펑 우는데 거울 보다가 또 자신의 또 비참한 처지를 보면서 또 울게 돼요. 내 신세가 더욱더 한탄스러워 격하게 울게 됩니다. 그러니 서러울 때 거울 보고 절대 울면 안 됩니다. 더 비참해지거든요. 신혼 초에 연애할 때 모르는 성격 차이로 다투는 것은 나쁜 현상이 아니라 좋은 현상입니다. 사회생활에서 표출되지 않던 감정들이 집에 와서는 부부라는 이유로 서로의 밑바닥까지 모든 감정들이 일관성 있게 나와버리니 연애할 때 모르는 감정들로 다투면서 서로의 이 성격을 알아버리니 지혜가 있는 자는 부부 사이에 조율이 되어지니 안 건들고 안 부딪혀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자명하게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40대가 되어가면서 가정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허나 배우자가 바람을 핀다, 이런 문제는 아주 깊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순간에 본능에 의해서 주기적으로 바람을 폈다는 것은 상대방의 영혼을 죽이는 것이 되고요. 또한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치게 되거든요. 결혼은 배려심과 희생, 존중이 필요한데 자기 중심적인 면이 강하여 본인의 혼자는 못 견디는 외로움, 이런 애정 결핍으로 인한 충동으로 바람을 피는 분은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충동 조절이 안 되는 분은 정신질환에 속하는 것입니다. 상담 내용을 보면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바람을 폈어요. 그것도 다시는 바람을 안 핀다고 하고 재결합까지 했는데도 재버릇 개못 준다고, 본인만 힘들면 되는데 습관적으로 바람을 피워 자식들 영혼들까지 전부 메탈이 됐으니 참으로 이기적인 그대의 이름은 바람, 애정 결핍으로 오는 정신병입니다. 그래도 생활비는 100만 원 넘게 준다고 하네요. 이제는 자식들 보기도 그렇고 이혼하고 싶다고 하는데 이혼은 자기 감정대로 무턱대고 충동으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개인적으로 보면은 길게는 5년, 짧게는 3년을 잡으시고 홀로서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는 본인의 직업이 있어야 합니다. 아직 직업이 없고 특별한 재주도 없다고 하셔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직업을 갖고 싶다고 합니다. 둘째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사회생활을 안 했으니 자신감이 필요할 거예요. 셋째는 현실입니다. 지금 본인 앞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은 하나도 없고 전부 남편 명으로 되어 있다니 이혼을 해줄 리도 없고 법으로 가려면 복잡해지고 상당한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상간녀 고소 안 할 테니 재산을 나누자거나 아니면 더욱더 믿음을 주어서 자식과 본인 앞으로 재산을 해놓는 방법도 있고요. 넷째는 아이입니다. 아직 미성년이면 무턱대고 이혼하면 아이들 상처받는 것도 생각해야겠지요. 허나 이분은 아이들도 30살이 넘으니 직업과 재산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것이고요. 앞으로 남은 인생 부처님 삼보에 기하여 품위 있게 살고 싶다고 하는데 부처님 공부하다 보면 마음 수행이 되어버리니 굳이 이혼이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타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내가 사랑하는 남편인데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한순간만 팍 바꿔버리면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서 결혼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그동안 이분 살아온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의 바람기 때문에 굿도 많이 하고 온갖 비방을 다 했다고 합니다. 어떠한 비방을 했냐 하니 남편 속옷 팬티를 대바늘로 사정없이 막 꽂아서 비방을 했다고 해요. 또 북어를 또 나이수대로, 남편 나이수대로 팬티에 입혀 온갖 비방을 다 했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그랬겠냐, 심정은 이해가 가는데요. 이렇게 지혜가 없으면 살아가는 것이 답답한 것입니다. 한번 본인을 한번 참 생각해 보세요. 응? 보통 사람들 한두 번 바람 피고 멈추는데 계속 주기적으로 바람 핀다. 이것은 까르마예요. 조상의 업으로 그 사람들의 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업을 풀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살아가는 지혜는 불법 공부를 하면은요, 모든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신혼 초에 부부가 갈등을 겪는 것은 누구나 겪는 어찌 보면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이런 부부 불화로 인해 서로가 몸소 체험을 하면서 겪으면서 이겨냈을 때 비로소 부부의 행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러한 가정은 앞으로도 더욱더 신뢰와 믿음이 생기면서 사랑보다 더 값지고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